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영상에서는 우리가 신체적으로나 영적으로 경험하는 변화가 왜 일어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 모두 지구와 그 에너지와 더 조화를 이루며 점점 더 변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신체적, 영적 변화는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 지구와 그 에너지와 점점 더 조화를 이루며 변화하고 있습니다. 정원에서 흙 속 깊숙이 심어진 씨앗이 태양빛을 받아 점점 싹을 틔우고 자라나듯 우리 몸도 그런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 몸은 전통적인 탄소 기반의 구조에서 더 고주파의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수용하고 전달할 수 있는 실리콘 결정 구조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실제로 우리 몸이 실리콘으로 변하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를 더 효율적으로 받아들이고 전달할 수 있는 상태로 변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변화를 통해 우리는 더 많은 에너지를 흡수할 수 있게 되며 결국 우리의 몸은 더 높은 차원에서 활동하는 빛의 몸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는 봄날 나무가 겨울 동안 잠들어 있던 에너지를 깨워 새싹을 틔우고 꽃을 피우는 것과 같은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영적 상승 과정에서 우리는 물질적 음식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며 우주의 빛과 사랑에서 직접 에너지를 얻게 됩니다. 이 변화는 여러분이 느낄 수 있는 다양한 신체적 증상과 함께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통증, 피로 또는 심지어 뼈가 부서지는 듯한 통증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 몸이 새로운 에너지에 적응하고 오래된 에너지를 방출하는 과정의 일부입니다. 예를 들어 보름달이나 태양 플레어 같은 때에 에너지 활동이 고조되면 우리 몸도 이에 반응하여 더 뚜렷한 신체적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날씨가 변하면 몸이 그 환경에 맞춰 반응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 과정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면 이 변화들을 영적 여정의 중요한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변화를 잘 관리하면 의식의 더 높은 상태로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불편함은 잠시 동안만 느껴지고 새로운 에너지 상태에 완전히 적응하고 나면 우리는 더 큰 에너지와 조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이러한 변화를 경험하고 있다면 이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세요. 자신만의 특별한 영적 여정을 통해 자신의 진짜 모습을 발견하고 더 높은 차원에서의 자신의 역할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모두 우리 각자가 우주와 더 깊이 연결되고 우리의 진정한 본질을 발견하는 여정의 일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